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반갑습니다. 번개콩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고이 십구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as with memorizing anything. 자, as with는 그냥 about의 뜻이에요. 자, 그 다음 memorizing 기억. 기업은 회사고요. 기억에 대해서라면은 어떤 것에? 자, the simple 가장 단순한 method 수단이 주어겠죠. 자, of repetition. 자, repetition 반복. 자, 반복인데 반복이 will be. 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be 될 것인데 of help. 자, 그래서 주의해야 되는 건 of 뒤에다가 뭐냐면 추상명사가 들어가면, 아이고, 쓰기 귀찮다. 자, 추상명사가 들어가면 품사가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비동사 뒤에 뭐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면 형용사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뭐가 되냐면은 도움이 돼. 자, when 여기서는 레, 메, 뭐야, remember이 들어갔죠. 실제는 when you are remembering 혹은 합쳐서 when you remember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분사구조 ing 썼다는 거 주의하시고. 자, 네가 기억하는데 이름들을 기억할 때. 자, 이게 첫 번째 줄이 바로 주제가 답을 주네요. 주제. 자, a powerful. 자, 강력한 application은 적용. 자, 적용인데, 자, 이러한 개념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뭐요? 반복을 통해 기억하는 개념. 자, 개념은, 개념의 적용은 실제 주어는 적용이고 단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동격으로 썼죠. to repeat가 에서는 동격으로 쓴 보어로 쓰였어요. to부정사에 A랑 적용이랑 반복이랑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서 좀 신경 써야 되는데, 자, 반복하는 건데 그것을. 자, 그것이란 말은 여기서는 개념이겠죠. 아, 개념이 아니네요. 여기서는 해석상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해석상은 반복하는데 뭐를 기억하려고 하는 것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names를 복수 잡아서 they로 쓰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작가가 지가 쓰고 싶을 때 이거 그것을 이란 말은 뭐야? 어, 네가 기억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쓴 거예요. 자, in conversation 하면은 대화 속에서. 음. 자, in this case. 자, 이러한 경우에, 자, 어떠한 경우에? 반복하는 경우에, 음, 반복해서 그냥 반복해서 하지 말고 반복 암기라고 할게요. 반복 암기하는 경우에 끊고. 자, 너는 could 조동사 동사 원형. 자, simply 삽입절이죠. 단순히 부사가 say 수식해주고 있어요. ly가. 자, 나는 단순히 말해. 톰. 자, it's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 톰. 두 번 반복했죠. 일 번, 이 번, 톰, 톰, 톰. 아, 짜증나죠. 자, saying these short phrases까지 음, 동명사가 주어가 됐습니다. 자, 이 짧은 자, phrase는 구.
와, 좋다. <laughs> 자, 이 말, 단어 단어의 구조를 말해요. 이 짧은 말을 반복하는 것은 어, 그 다음 단수로 취급했죠. 동명사가 주어니까 ing, 단수, 단수 동사. 자, 반복해 주는데 그 단어란 말은 아까 누구였어요? term이라는 단어를 아까 짜증나게 term 여기, term 여기. <laughs> 자, twice aloud. 자, aloud는 조금 크게 들을만하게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자, saying something aloud까지. 자, thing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보통 뒤에 가죠. 자, 하면 무언가를 조금 크게 말하는 것은 동명사가 또 다시 주어, 그러니까 단수동사 s, 단수동사입니다. 만들어줘. 자, 더 강력한 기억을. 자, 그 다음 지금 비교급으로 썼죠. more than 썼습니다. 자, only thinking it. 자, 그것에 대해서 오직 생각하는 것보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거는 자, 첫 번째 여기서 ing 썼죠. 비교급 동명사랑 또 동명사 지금 병렬 구조로 동명사와 동명사를 두 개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의하시고. 자, the choice 선택이죠. 자, 그 다음 to say the words 앞에 나오는 선택을 설명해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죠. 묶어서. 자, 그 단어를 말하는 선택. 자, 그 다음 여기서 삽입절이죠. 자, mouthing it and hearing yourself say it까지 만드네요. 자, 실제 주어는 the choice가 주어고 단수는 지금 동사로서 makes의 choice 주어 지금 단수 동사 쓰고 있어요. 그래서 to부정사 형용사용법까지 묶어버리면은 그 단어를 말하는 선택은 그 다음 컴마 찍은 거는 여기서 뭐로 쓴 거냐면 컴마의 동격으로 쓴 거예요. 자, 어떤 단어냐면은 mouth, mouthing it, 입으로 말을 하면서 and 분사구조죠. hearing 들으면서 너 스스로가 saying it, it이 말하는 것은 the 단어, 그 단어를 실제로 네가 말하고 네 귀로 듣는 것은 이것을 하는 선택은 주어예요. 만들어줘. 그래서 분사구조에 ing, ing 주의하셔야 돼요. 네가 하다의 능동의 뜻이에요. 그래서 한번 적어놓고 해. 현재 분사 능동. 어, 현재 분사 능동 똑같습니다. 여기도. 자, 만들어준데 어, makes up, makes up 썼네요. 자, makes up은 뭐냐면은 구성한다. 자, 구성해주는데 시리즈의 여러 시리즈의 작은 이벤트들을. 자, 그래서 that 해석은 이 이벤트들이에요. 관계대명사가. 그래서 복수죠. 그러면 여기서 that도 복수죠. 그래서 뒤에 동사는 복수 동사 여기에 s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단어들은 증가시켜 주는데 자, memorization은 그냥 명사 형태죠. 기억. 어, 기억에 하는 행동을 더 more 또 비교급 썼네요. 자, than 뭐보다 자, if 만약에 네가 단순히 부사 자, repeat 반복하는 것보다 그 단어를 in your mind 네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입으로 안 내뱉고 머리 생각으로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내뱉는 게 어떻다? 더 기억에 도움이 된다. 증가시켜준다. 저까지 하고 밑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continuing to repeat the name throughout the conversation 전체가 여기까지가 또 주어로 썼으면서 동명사가 주어에 ing 걸어줬어요. 자, continue는 지속. 자, 취소는 무슨 취소예요? 지속이죠. 지속하는 것은, 자, 뭐를 to repeat, 반복하는 것을, 이름을. 자, throughout은 뭐냐면은 내내. 어, 그래서 내내는 치킨이고요. 우리 내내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 conversation은 아시다시피 대화. 자, 대, 외화는 돈이고요. <laughs> 자비스가 오늘 또 상태가 안 좋아요. 자, 그래서 대화 내내 계속 반복하는 것은, 자, will further. 자, further는 삽입절이고, 자, will 뒤에 동사 원형, 조동사, 동사 원형은 시멘트예요. 자, 시멘트는 우리가 알다시피 공구리 칠 때 혹은 콘크리트 비슷하죠. 얘들이 굳으면 굳건해진다. 굳건해진다는 무슨, 단단해진다로 갈게요. 단, 단단해진다. 굳건하다는 거를 너무 어려운 단어라서 컴퓨터가 이해를 못해요. 자, 단단해지게 만드는데 it, 그 단어를 어디에? In your memory, 너의 기억 속에. 자, say it. 명령문이죠. 여기서는 말해라. 동사 원형 쓴 거는. 자, it은 아까도 나왔던 그 단어를. 자, whenever는 언제든지. 자, 언제든지 you have the opportunity. 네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래서 opportunity 기회. 이회가 아니고 기회입니다. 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 그 다음 to do so. To do so는 뭐예요? 여기서 do so가 말하는 것은 반복하는 것을 so naturally. 그냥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해라. 그래서 say it 에서 뭐 사실상 문장 끝난 거예요. 여기. 말해! 뭐를? 네가 시간 있을 때마다 어떤 기회? 자연스럽게 말할 기회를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입으로 말로 여러 번 반복하는 게 좋다. 자, 여기서는 이름을 가지고 소재를 잡았기 때문에 답이 사 번이 됩니다. 자, 이름을 잘 기억하려면 반복적으로 언급해라. 이렇게 해서 십구 번 마치겠습니다.